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오늘은 중국집에 다녀왔습니다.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간 곳은 서울 영등포 시장에 위치해 있는 동순각이라는 중국집입니다. 이 동순각은 지금 한 사십오 년째 영업 중인 오래된 노포, 어, 중국집인데요. 저도 말만 듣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방문해 봤습니다. 이 주차는 주변에 할 데 전혀 없고요. 영업시간은 오전 한 열한 시쯤부터 저녁 한 여덟 시, 아홉 시까지입니다. 이 배달도 되고 이 내부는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.
그 양장피에 너 저기 너 간짜장 먹을 거지?
메뉴판을 보시겠습니다. 저는, 어, 오늘 동순각에서 이 시그니처 메뉴라는 삼선 짬뽕과 이 삼선 짜장, 삼선 간짜장, 그리고 양장피를 이렇게 해서 먹을 건데요.
양장피. 아니 요리를
이 테이블에 뭐 있을 거 다 있고 배달이 상당히 배달 주문이 많더라고요.
영등포 저기 뭐야 성죽장 있잖아.
기본 반찬이 나오는데 일단 김치가 생각외로 맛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.
신세계백화점.
김치 괜찮고 단무지랑 양파도 넉넉하게 주셨습니다. 그리고 뭐 왔으니까 또 술도 한 잔 이렇게 해줘야겠죠. 이 동순각은, 어, 외관부터 그렇지만 오래된 식당답게 되게 분위기가 되게 좋고요. 일단 양장피가 나왔는데 상당히, 어, 보기 좋게 이게 양장피 소자인데 양도 많습니다.
뭔가 되게 나오는 느낌.
그리고 이 소스, 겨자 소스도 되게 따뜻하게 나왔더라고요. 겨자 소스가. 보통 다른 집에서 양장피 먹으면은 겨자 소스가 약간 차갑거나 하는데 여기는 약간 좀 뜨겁게 해서 나와서 놀랐고, 이 양장피 구성도, 어, 되게 야채랑 뭐 해파리, 해삼, 오징어 이렇게 해서 뭐 고기까지 새우랑 뭐 해서 보기 좋게 나왔습니다.
소스 뿌리고 섞어봐. 아, 많이 넣어 뭐라고?
일단은 소스 뿌려서 잘 섞어서 먹어주면 되겠는데요.
말고. 너, 너 너무 더 섞으면 너 못 먹을 거 아니야.
맛이 어떨지 일단은 그냥 봤을 때에는 되게 신선하게 술안주 하기에 되게 좋은 비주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나는 원래 무서운 거 잘 먹을 거야.
동순각은 이 동네 이 영등포 시장 이쪽에서 되게 좀 유명한 식당인데요. 영등포에서 오래된 식당이라고 하면은 송죽장이 있는데 이 송죽장과 더불어서 동순각 이곳이 가장 오래된 중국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겁나 널렸어. 해삼 이상 잘하구만.
저도 송죽장은 몇 번, 몇 번 이제 가서 먹어보고 했었는데요. 동순각은 알고는 있었는데, 어, 이번에 막상 방문한 건 처음입니다.
어.
그런데 일단 양장피가 먼저 나오긴 했지만 양장피를 보니까 되게 가성비 좋은 그런 중국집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양장피 소자 이게 가격이 만 육천 원인가 하여튼 만 칠천 원인가 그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양이니까 되게 푸짐하게 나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
종류도 다양하고 뭐 목이버섯이랑 그 다음에 이 저 해삼, 해삼이랑 그리고 뭐 고기도 보기 좋게 들어가 있고 새우랑 뭐 해파리랑 야채들 이렇게 있어서 잘 섞어서 소스 이렇게 먹어줬는데요. 저는 소스, 겨자 소스가 따뜻해서 맛이 어떨까 궁금했었는데 그렇게 톡 쏘는 맛 없이 되게 은은하게 식감 좋게 맛있는 그런 양장피였습니다. 되게 좋았어요. 그리고 좀 더 있으니까 이제 어, 삼선 간짜장이 나왔습니다. 삼선 간짜장은 어, 간짜장답게 면이랑 소스 따로 나왔고요. 계란 후라이가 거의 다 익혀서 나오는 게 살짝 아쉽게 보이긴 합니다. 하지만 면 상태 되게 괜찮고 삼선 간짜장답게 아마 바로 볶아서 나온 것 같습니다. 아마 야채들 넣어서 좀 볶아놓은 소스 한 번 더 볶아서 나온 것 같은데요. 일단 제가 보통 중식당 이게 중국집 가면은 저는 짬뽕을 주로 주문을 하는데 이 친구가 이 삼선 간짜장을 주문을 해서 보니까 어 되게 냄새가 춘장 이 냄새가 되게 고소하게 맛있게 나더라고요. 그래서 딱 보니까 어 되게 약간 옛날 스타일스러우면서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간짜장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간짜장 되게 어 맛있게 먹는데 저도 이제 조금 덜어서 맛을 따로 봤습니다. 간짜장 어 보니까 확실히 맛있어요. 제가 짜장면을 그렇게 많이 좋아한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 정도 삼선 간짜장이면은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간짜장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되게 춘장에 그 맛이 잘 살아있고 이게 삼선이 들어가듯이 이 해산물들도 되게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 편이고 면이랑 소스랑 전체적인 이 식감이나 맛이 스며드는 조화 이런 것들이 흠잡을 데 없이 되게 만족스러운 그런 곳이었습니다. 삼선 간짜장 확실히 맛있었고 술 안주 삼아서 술 안주 삼아 먹기에도 되게 괜찮다는 생각이 드는 간짜장이었습니다. 좀 있으니까 제가 주문한 삼선 짬뽕도 나왔습니다. 삼선 짬뽕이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라고 하던데요. 과연 맛이 어떨지 궁금했습니다. 삼선 짬뽕은 삼선 간짜장처럼 일단 해산물 되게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어 여기에는 낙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좀 특이해 보였고 일단 짬뽕 국물부터 어떤 맛일지 좀 궁금했습니다. 그래서 국물부터 맛을 봤는데요.
일반적인 짬뽕들과는 확실히 다른 맛을 보여주는 그런 짬뽕이었습니다. 일단 국물이 되게 약간 좀 슴슴하다고 해야 되나? 맑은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이 되게 야채수 같은 그런 육수에 되게 진한 이런 해산물이 우러난 그런 육수인데요. 상당히 육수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면이랑 이런 전체적으로 맛이 되게 좋았습니다. 동순각 이곳은 우연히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 상당히 만족스러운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. 사십오 년 영업을 괜히 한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되게 가성비 좋고 맛있는 중국 요리를 맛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그럼 이상으로 동순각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